로빈 샤르마의 당신이 죽으면 누가 울 것인가? 에서 배우는 10가지 핵심 교훈. 현재를 사세요. 과거에 머물거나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성을 강조한 책입니다. 마음껏 사는 것은 더 의미 있고 충만한 삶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감사 실천하기. 우리가 가진 것들에 대한 감사함을 기르는 것은 우리의 전반적인 행복과 웰빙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긍정적인 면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것은 더 긍정적인 시각으로 이어진다. 건강과 웰빙을 우선시하세요. 우리의 육체적, 정신적, 정서적 건강을 돌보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적절한 영양, 마음챙김, 자기 돌봄 실천은 균형 잡힌 충만한 삶에 기여한다. 의미 있는 목표를 설정하고 추구하라. 명확하고 의미 있는 목표를 설정하면 우리의 삶에 방향을 준다. 그것은 우리의 동기부여를 부여하고 개인의 성장을 위해 노력하는 데 도움이 되며 성취감을 제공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세요. 다른 사람을 돕고 주변 사람들의 안녕에 기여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더 깊은 목적을 더합니다. 친절과 봉사의 행위는 세상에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키고 성취감을 가져다 준다. 용서를 연습하세요. 원한과 부정적인 감정을 붙잡는 것은 우리를 자유롭지 못하게 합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과거를 버리는 것은 우리를 해방시키고 정서적 치유와 내면의 평화를 촉진합니다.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변화는 불가피하며 이를 받아들이는 것은 개인의 성장과 적응력을 가능하게 합니다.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의 지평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개발 실천. 자기개발을 키우는 것은 목표 달성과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시간 관리, 경계 설정, 의식적인 선택을 포함합니다. 긍정적인 관계를 키우세요. 긍정적이고 지원적인 사람들과 함께 우리 자신을 둘러싸면 우리의 건강을 향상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우리의 행복과 개인 발전에 기여합니다. 삶의 목적을 발견하세요. 자신의 삶의 목적을 발견하는 것은 삶의 의미와 방향을 줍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우리의 행동을 우리의 깊은 가치와 열망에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당신이 죽을 때 누가 울 것인가? 는 충만하고 목적적인 삶을 살기 위한 소중한 통찰과 실질적인 조언을 제공합니다.